전적 개 좋거든요. 헌터에서 터져볼래 상큼하겠는데 오십칠 승 일 패야. 전적 존나 좋아. 오십칠 승 일 패입니다. 전적 개 좋아요. 집중해야겠다리. 오십칠 승 일 패야 상대. 상대 전적 존나 좋네. 이제 그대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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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쿨 떡세대 레오 호타. 차라리 쿨 마린이 대 레오 호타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? 어제 연승팀, 사연승팀, 쿨 마리 조합. 아, 삼연승팀. 아니, 쿨 형님, 마린이 쿨 대 호타로 형하고 레오 형하면 밸런스 맞네. 어. 내가 볼 때 오히려 저그 유저가 없기 때문에 쿨 마리 조합이 더 좋아. 아니, 쿨이 형 약간 겸손한 척 연기하는 거예요. 술 먹을 때 속마음 나왔었잖아. 저 솔직히 요즘 실력도 많이 늘어서 랜덤 뻔히 형한테 앉은 말하고 안 무섭다고 하나도 그 형이랑 속마음 나왔다가 바로 다음날 뻔히 형하고 이 대이 매치 개두들겨 맞고, 아, 저는 뻔히 형한테 안 될 것 같아요. 네.
바로, 바로 그냥, 예, 바, 바로 반성해버렸지, 쿨이 형이. 어, 술 먹고 속마음 나버렸거든. 또 솔직히 뻔히 형한테 랜덤, 내 랜덤 하면은 솔직히 안진말하고 뻔히 형이 테란은 좀 더 잘하지만 저그토스는 내가 더 잘한다. 다음날 바로 뻔히 형이랑 매치했다가 쿨 형님 개또들겨 맞고, 예, 네, 뻔히 형한테 안 된다. 예. 그냥 아홉 시 마무리하자. 뭐해 근데 넌 토를 왜 거기다 짓는 거야?
토스 에스에스에스 님 이십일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.
못 이겼네. 야, 포막을 왜 걷다 하냐, 친구야. 니 혼자 살겠다는 거냐? 아, 삼백 승 육백 패야? 그 저거 너 왜 아홉 시 오다 말았어? 아홉 시 빨리 끝냈으면 했네. 아, 못 이기겠는데? 한시 가면 안 되는데. 그냥 나는 알아서 막으라 이건가? 아, 나 help로 와줘야지, 형님들. 나 알아서 막으라 이거야? 막아볼게. 원래 help 와야 되는데 help 올 생각이 없어 보이네. 야, 파이어베에서 일부러 잡지 마. 파이어베에서 잡으면 안 돼. 질러 스플래시 데미지로 뒤지라고. 내비둬.
야, 빠베 잡지 말라니까, 펀트나. 와, 이걸 또 막아내네요. 에이. 우리 편도 help 와야 되는데 한시를 가가지고, 와, 나. 아니, 이거 아홉 시 근데 끝내다 왜 뺀 거야. 아, 나. 이해가 안 되네, 진짜. 근데 이제 두 분 다 전적을 보면 이해가 돼. 사백 승 육백 패, 삼백 승 육백 패. 둘 다 패가 오질나게 많네. 이해가 됩니다. 나한테 또 오겠다. 나 이거 돈이 없어. 형님 빨리 help, help! 나 죽으면 못 이겨. 나, 어, 아니, 아니. 아, 나. 아, 원래 우리 편들이 좀 잘하면 무타를 찍어야 되는데 못 믿어서 성을 존나 지었어. 팔 뽑을 생각이 없어, 나는. 다크 나올 때까지. 난 그냥 몸빵용이야. 우리 편들 하는 거 보면은 탈을 찍을 수가 없어, 지금. 이제 찍어도 될 것 같은데? 러커 가고 있어? 오케이. 잘 찍자. 아니, 이게 나니까 맞고 이겨주는 거지. 원래 아까 육 상대가 처음에 들어올 때 성을 안 찍고 탈을 찍었으면 못 막아요. 근데 나는 이제 막는 방법을 아니까 탈을 안 찍고 삼성을 하고 챔버를 지어서 마린만 일 점 사에서 막은 거지. 어, 탈을 찍으면 투성큰밖에 안 되고 챔버도 안 돼서 첫타 들어오는 거 못 막거든. 근데 이제 우리 편들이 한시 빈집 간 거 보고 혼자 막아야 되니까 탈을 안 찍고 sunken을 한 거지. 꿀팁이죠, 꿀팁.
아, 왜냐면 상대는 한 명 오십칠 승 일 패야. 저녁 존나 좋아. 분덕이 말도 안 되게 좋아. 분덕이 말도 안 되게 좋네. 형님 이거 probe를 반 나눠서 앞마당으로 보내. probe가 너무 없잖아 앞마당에. 그렇지. 플러스 플러스 한 팀 뽑고. 나한테 오겠다. 허세어하고 있는데? 씨. 벙커 있고. zealot 한 시로 돌아서 열두 시. 제발 말 좀 들어라. 형님 말 좀 들어. 왜 씨발 내 채팅을 자꾸 무시해. 어, 흰색 형님은 좋다. lurker 획수. 좋았다. 테란 당황했다. 별 빈집 가가지고. 내가 다 잘라줄게. 테란 존나 당황했어. 완벽한 오더였다. 열두 시 빈집 가는 zealot 빈집 가는. 아이고, 일 패 만들었다리. 이 패 만들었다. I love 유에이. 패 늘었나 봐야지. I love. 인형 뭐, 아이디 뭐였지? 아, 근데 우리 편 개못하네.
I love U A. 아, 이 패 됐네요. 예. 에이득.